안녕하세요. 공간을 연구하는 에이씨엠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camera 세팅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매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매핑을 하기 위해 매핑 창을 열어야 합니다. 매핑 창을 열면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Compact Material Editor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매핑 창이 compact하게 보입니다. 다른 옵션 중 하나는 Slate Material Editor입니다. 저는 주로 Slate 옵션을 사용합니다. 자유롭게 drag and drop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고 material 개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매핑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rendering 프로그램을 브이레이로 쓰기 때문에 vray 매핑에 관하여 설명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vray material을 불러들여 사용합니다. vray material을 선택하면 오른쪽에 옵션들이 보이게 됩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은 material의 이름을 변경해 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diffuse, reflect, refract 등 여러 옵션 등이 있습니다. 이 옵션들을 조절하여 재질을 표현하게 됩니다. 첫 번째로 재질을 입히기 위해 비트맵을 불러오겠습니다. 좌측 창에서 비트맵을 끌어 넣으면 창이 뜹니다. 여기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파일을 찾아 불러들입니다. 비트맵을 diffuse map에 연결시켜줍니다. 비트맵을 클릭하면 오른쪽 창에 옵션들이 나옵니다. 그 중에 Use Real World Scale을 체크 해제합니다.
그러면 vray material에서 매핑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reflect에서 color selector를 이용하여 반사값을 적용하겠습니다. 블랙은 반사 영 값, white는 반사 백 값으로 생각하고 물체가 가진 적절한 반사값을 찾아 지정해주면 됩니다. 여기서 glossiness 값을 조절하면 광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반사 일 점 영은 백 퍼센트 광택, 반사 영 점 영은 영 퍼센트 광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세 번째로 reflect map이 있습니다. 블랙은 영 퍼센트의 투명도로 투명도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white는 백 퍼센트로 완전 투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재질 이미지를 입히고 bump map까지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Bump map은 재질이 가지고 있는 높이 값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바위의 거칠한 표면의 느낌을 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비트맵 이미지에 블랙은 높이가 영이고 white는 높이가 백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리고 vray 파이브의 좋은 점은 여러 물체의 속성들을 쉽게 가져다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. 창에 있는 preset에서 원하는 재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vray 파이브부터 기본 material이 있어서 쉽게 선택하여 쓸 수 있습니다. 알려드린 내용을 한 번씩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